스쿼트에는 여러 가지 방법이 존재하며 웨이트 트레이닝 관련 여러 전문가들의 말에 의하면 스쿼트 발넓이에 따라 타깃하게 되는 근육이 달라진다고 합니다.
아니라 아무래도 조금 더 내려가면 내전근이 더 많이 쓰이고 대둔근을 조금 더 많이 쓸 수 있으니까 이 가동
다 특징들이 있어요. 와이드로 하게 되면 하체의 안쪽 부분이 많이 되고, 그 다음에 좁게 하게 되면 바깥쪽이랑 내쪽 부분이
어떤 근육이 더 많이 활성되는지 그 의견 또한 분분한데요.
두 가지 다 단점.
그 중에서도 보폭을 넓게 벌리는 스모 스쿼트는 아주 강력하게 추천되는 엉덩이 근육 운동입니다. 그렇다면 이 스모 스쿼트라는 동작의 기원은 무엇일까요? 해당 기원은 스모의 시코라는 동작이 기원의 시작이라고 추정합니다. 시코는 스모에서 가장 기본적인 운동 중 하나이며 시합 전 행하는 작은 의식 같은 동작입니다. 해당 의식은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요. 민속적으로는 땅에 깃들어 있는 사악한 영령들을 짓밟아 멸한다거나 거구의 스모 선수가 땅을 밟는 것으로 잠자는 초봄 무렵에 대지를 깨워서 한 해의 풍작을 약속받는다는 의미도 있습니다. 시코는 단순히 의식을 위한 동작뿐만이 아니라 스포츠 과학적으로도 스모 선수에게 매우 중요한 운동이며 시합과 훈련 전 하지 가동성 확보 등을 위한 준비 운동으로도 매우 특화된 동작이라고 합니다. 특히 둔근, 햄스트링, 내전근 그룹들을 활성시켜 부상을 예방하고 더 좋은 퍼포먼스를 만들어내기 위한 목적으로 이 동작을 수행한다고 하는데요. 그렇다면 어깨 넓이로 진행하는 일반적인 스쿼트에 비해 발 넓이를 넓게 하여 진행하는 와이드 스쿼트가 엉덩이 운동에 더 효과적인 운동일까요? 저희가 직접 실험해봤습니다. 저희의 실험 결과 와이드 스쿼트가 노멀 스쿼트에 비해 대둔근, 햄스트링, 내전근, 외측 광근의 활성도가 더 높았으며 특히 대둔근의 활성도는 눈에 띄게 높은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. 반면 대퇴직근과 대퇴근막장근은 노멀 스쿼트에서 더 높게 활성되었습니다. 실험은 피험자 수도 적고 설령 피험자 수가 많다 하더라도 개인의 특성과 운동 기술에 따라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이 결과를 가지고 일반화하기에는 다소 무리가 있습니다. 하지만 와이드 스쿼트가 일반 스쿼트에 비해 신체 구조적 특성상 가동 범위가 더 적게 나올 수밖에 없음에도 불구하고 대둔근의 활성이 더 높은 점과 서로 다르게 디자인되고 정제된 선행 연구들의 결과들을 참조해봐도 와이드 스쿼트에서 대둔근의 활성이 더 높게 나온 결과를 뒷받침하기에 무리가 없어 보입니다. 결론적으로 와이드 스쿼트는 노멀 스쿼트에 비해 대둔근 발달에 분명 효과적입니다. 하지만 스쿼트라는 운동 자체가 대둔근보다는 대퇴사두근 훈련 목적에 더 가깝기에 더 큰 하지 가동성을 요하며 하지 근육이 더 많은 신장성 수축 구간을 확보하는 노멀 스쿼트의 이점 또한 고려해야 합니다. 결국 대둔근의 발달에 좀 더 초점을 두며 동시에 스쿼트의 이점을 얻고자 한다면 훈련 프로그램에 와이드 스쿼트를 추가해 보시는 것도 좋은 선택이 될 것입니다. 무엇보다 자신의 신체 구조의 특이점을 우선적으로 고려하여 자신의 몸에 적합한 훈련 방법을 선택하시길 바랍니다.